얼마나 무서우셨겠어요. 그 밤에 혼자서 이 많은 애들을 구하려고. 그래갖고 아무것도 진짜 아무것도 건지지 못하고 다 타버리니까 이장님한테 가가지고 바지랑 옷을 얻어 입고 그러고 오셨어요. 아무것도 없으니까 정말 팬티 한 장 남은 게 없으니까. 이틀 동안 전기가 안 돌아갔어요. 선생님 불나고 이틀 동안 전기가 없이 저 견사에서 전기도 없이 그냥 주무셨던 거예요. 씻지도 못하시고. 근데 애들 때문에 일체 여기서 이 밖으로 나가시지 않으시려고.
얘네 뜨거운데 다 친다. 드셔야지. 선생님, 이거 진두지휘를 하려면 힘이 있으셔요. 애들 간식도 하나씩 다 줬고요. 잘 먹어요, 지금. 그리고 어른들, 우리 다 빵 한쪽씩 다 나눠드렸어요. 하고 선생님만 드시면 돼. 아휴, 다행이다.
빵 드셨어요?
이거 하나만 드실래요?
아니요, 진짜 하나 잡어요. 네, 그래서 여기가 이제,
어이구야.
네, 여기가 집이 있었던 자리예요. 한 60평 정도 이상의 그 자리였었어요, 여기까지.
음.
전부. 이 시멘트 해놓은 데가 다 이거인데, 이게 다,
아니 근데 불은 어쩌다 난 거예요? 선생님 없을 때?
아니에요. 이제 저렇게 함석으로 지붕을 해서, 그러니까 옆에 비닐로 친 거예요. 비닐로에다가 한 겹은 추우니까 또 비닐로 또 두 겹, 세 겹, 네 겹 이렇게 치고, 이제 밑에다가 이제 연탄 난로를 다 뗐거든요.
음. 음.
연탄 난로를 뗐는데, 예, 어느 순간이 되니까 녹은 거예요. 몇 달 동안 열을 받은 그 비닐로가 그날 녹아 떨어지면서 연탄 위로 떨어진 거죠, 그게.